네, 여러분, 제가 오늘 스케줄을 마치고 이렇게 집에 왔는데요. 쿠키 일로 와. 제 쿠키도 여기 오늘 집에. 에이 좋아, 에이 좋아, 에이 좋아. 이거 뭐야? 집에 왔는데요. 저희 집입니다, 여러분. 최초 공개! 최초 공개 혜빈이의 집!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든 이유는 뷰티 팁을 여러분들에게 살짝만 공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일명 머리 관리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특히 저도 잦은 염색이나 탈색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푸석푸석하고 끊긴 게 되게 많아요. 이거 보면 다 끊긴 머리인데 되게 어떻게 하면 계속 긴 머리 유지하면서 잘할 수 있을지도 보여주고, 젊으신 분들 탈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도 되게 좋은 팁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오늘 뷰티 팁을 한번 공개해볼까 카메라를 켰습니다. 쿠키 어때요? 쿠키도 알려드릴 건가요? 응, 맞아요. 가볼까요? 짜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집에 편한 상태로 도착했습니다. 괜찮나요? 되게 수줍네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홈 헤어 케어의 대표적인 포인트는 바로 이 카페인 3단 케어입니다. 두둥. 카페인이 커피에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laughs> 카페인이란 성분이 샴푸에서 두피에 만나면 혈액순환도 엄청 잘 되고 탈모 예방에도 엄청 좋고 두피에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카페인 샴푸가 유럽에서는 엄청 많은데 아직 한국에서는 없다고 해서 제가 또 뷰티 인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공부어렵게 공수를 해왔습니다. 제가 평소에 하는 카페인 케어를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께 낱낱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샴푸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보시면 일반 샴푸처럼 흐르는 게 아니라 애초에 샴푸가 트리트먼트처럼 되게 꾸덕해요. 묵직한 제형인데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거품이 풍성하고 두피에 진짜 잘 스며드는 느낌인데 보실래요? <laughs> 제가 이렇게 리얼로 뷰티 케어하는 모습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진짜 샴푸를 해봤습니다. 이게 진짜 보시면 거품이 엄청 쫀쫀하고 두피 쿨링이 엄청 시원한 그 멘솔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유해 성질이 들어가지 않은 거라서 되게 순하게 알레르기 없이 잘 쓸 수 있는 제품이라 그래서 진짜 믿고 속 편하게 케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상태로 한 2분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거품이 두피에 먹을 때까지. 2분 뒤에 만나요. 머리를 이렇게 다 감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머리를 다 샴푸만 한 상태에서 트리트먼트를 할 건데요. 이 제품인데 이거는 샴푸를 하고 나와서 하는 젖은 모발에 하는 건데 맨 처음에 완전 액체 물 형태예요. 보이시나요? 제가 손이 좀 젖었잖아요. 이렇게 비비면 조금씩 꾸덕꾸덕해지면서 크림 형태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이렇게 머리 이렇게 두고 이렇게 듬뿍 뿌리고 이렇게 비벼주면 이렇게 열감이 조금씩 올라오거든요. 스팀한 것처럼 축축하게. 고급 케어를 받는 느낌이에요. 뭔가 진짜 샵에서 발라주는 이런 트리트먼트 제형처럼 코팅도 되고 안에 단백질 에너지도 많이 들어가가지고 많이 많이 무거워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날아다닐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가지고. 어때요? 저 머릿결 좋아 보이나요? 저 카페인 했어요. 찰랑찰랑. 네, 여러분 제가 머리를 다 말리고 왔는데 이렇게 쿠키를 보다 <laughs> 보면 잠들었어요. 이렇게 지금 잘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제가 카페인 3단계라고 했잖아요. 이건 바로 이거 <laughs> 자기 전에 하는 헤어 토닉인데 이걸 자는 동안에 발라주면 상쾌해지고 모발이 조금 더 케어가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건강하게 헤어 토닉을 뿌려주고 저는 잠을 잡니다. 이렇게 두피를 꾹 눌러줍니다. 머리에 더 잘 흡수될 수 있게 두피에. 참 쉽지 않나요, 여러분? 집에서도 샵에 갔다 온 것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카페인 3단 케어 여러분도 집에서 꼭 따라해보시고 카페인 헤어 되세요.
혜빈 씨의 헤어케어 꿀팁이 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아,
아니, 그 카페인 헤어 케어? 카페인이면 우리가 잘 아는 커피 안에 든 카페인 맞나요?
맞아요.
정말 그 카페인이에요?
맞아요.
우와.
여러분, 커피 마시지 마세요. 모발에 양보하세요.
아, 모발에.
어쩐지 혜빈 씨 머리가 찰랑찰랑하다 했어.
그러니까요.
저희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제가 뷰티 인싸 아닙니까? 카페인 헤어케어가 또 해외에서 엄청 유명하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우와.
봄철에는 두피가 건조해져서 머리카락이 더 잘 빠지게 되는데 이 카페인 성분이 탈모 증상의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와.
그리고 또 10대 유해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약산성 저자극 샴푸라서 알레르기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